어피치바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복숭아 맛이에요. 어피치바 Peach flavor. 어, 얘는 머리가 이렇게 생겼네요. 음, 카카오 프렌즈의 얼굴을 그대로 따라했나봐요. 신기하지? 귀엽지? 겉부분은 똑같이 아주 아삭합니다. 안쪽은 아주 조금 더 점도가 있는데 다른 맛에 비해서는 덜 찐득해요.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칠십 밀리리터에 칠십오 칼로리고요. 진짜 맛있네요. 음, 일단 포장지는 사실 그렇게 맛이 없을 것 같이 생겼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귀엽게만 생기고 약간 맛있어 보이진 않았는데 너무 맛있다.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정말 목마를 때 이거 사 먹으면 완전 시원할 것 같아요. 갈증이 다 풀리진 않겠지만 상콤하고 아 진짜 괜찮다. 진짜 맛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너무 괜찮아요. 단맛은 얘가 제일 약해요. 제가 이제까지 먹은 세 가지 맛 중에서. 진짜 맛있다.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. 저는 꼭 다시 구매할 거예요, 이거. 진짜 맛있네.
너무 귀엽고 너무 맛있어요. 영양 정보 그냥 볼 필요도 없이 그냥 사 먹을 것 같아요. 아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복숭아 함유됐대요.